굉장히 큰 변화들이 있습니다. 어, 스님들이 승군을 조직하는 바람에 사찰이 예, 방화로 많이 소실됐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 재건축이 되는데, 재건축되는 과정에서 대웅전이 메인 전각으로서 통일됐다 는 거 한 가지, 세 가지 큰 특징이 생겨요. 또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수미단이 들어옵니다. 그전에는 어, 저렇게 단을 짜서 부처님을 모셨던 게 아니고 어, 부처님 맞이나 이런 공양들은 이렇게 상이 있어서 상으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어, 뭐 시댁에 간, 아니 저 뭐야, 시댁에 간다거나 이러면 상을 받는다. 어른한테 상을 어, 이렇게 올리는 상 자체가 들고 나는 문화지 상을 펴놓고 차리는 문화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상들이 움직이는 문화예요. 그리고 상을 들 때 며느리는 코 위로 들도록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조금 뭐, 예, 침이 튀길 수도 있고 이렇게 좀 안 좋게 어른한테 그렇게, 아, 그런 거 아세요? 이렇게 상을 이렇게 눈높이까지 막 들어가지고 이렇게 모시고 이런 거 아세요? 안 겪어봤어요? 어, 안 겪어보면 <laughs> 젊은 걸로 그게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오늘날도 절에서 맞이 같은 걸 들을 때 이렇게 해서 이 코 위로 듭니다. 예, 그렇게 남아 있어요. 어, 그렇게 남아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상이 들고 나는 게 원래 맞는 거고, 저렇게 의자에다가 제단이라고 하는 저 의자에 부처님이 앉아 계시고 그 위에 밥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밥을 먹으려면 이게 이렇게 먹어야 돼요. 아, 이거. 그리고 세상에 의자에 밥 놓고 먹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생각을 한번 해봐. 상이 따로 있는 거지 의자에 밥을 놓고 먹는 사람이 어딨어? 근데 저게 제단하고 일체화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저게 굉장히 재밌는 문화입니다. 그래서 수미단이 저렇게 어, 불상하고 일체화가 되면서 제단과 어, 일체화되는 수미단이 나타나는 거 임진왜란 병자호란 끝나고 생긴 겁니다. 어, 그래서 오래된 절에 가보시면 석굴암 같은 데 가보세요. 수미단 없어요. 어, 없어. 어, 그 앞에 그냥 요만한 상이 있어. 어, 그렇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온돌이 일반화됩니다. 온돌이 일반화됩니다. 그래요. 그러면서 신발 벗는 문화가 보편화돼요. 그 전에는 법당에 신발을 신고 들어갔습니다. 보도블럭이 깔려 있었고 신발을 신고 들어갔습니다.